제십오 장 생멸과 불멸을 초월한 참나. 크리슈나. 현자들은 영원한 아슈바타 나무에 대해 말한다. 이 나무는 뿌리는 위를 향해 있고 가지는 아래로 뻗어 있으며 베다의 찬가인 잎이 무성하다. 이 나무를 아는 이는 베다의 참뜻을 깨우친 사람이다. 이 나무는 물질 세계의 세 가지 기운을 양분으로 섭취하면서 위아래로 가지를 뻗어 세상을 뒤덮는다. 무성한 가지에서 온갖 감각의 대상인 싹이 움튼다. 아래로 뻗어내리는 뿌리는 인간 세상을 온통 휘감고 사람들을 끊임없이 행위의 물결 속으로 끌고 간다. 이 세상에서는 이 나무의 모습을 알아보지 못한다. 이 나무의 시작과 전개되는 모습과 끝을 알지 못한다. 아래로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이 나무를 강한 무집착의 도끼로 잘라내야 한다. 그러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영원한 집을 발견하게 되리라. 모든 행위가 시작된 근원인 신적인 정신 푸루샤 안에서 피난처를 발견하게 되리라. 자기가 행위자라는 망상과 자기가 무엇을 한다는 자만심에서 벗어난 사람, 이기적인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난 사람, 기쁨과 고통의 이원성을 넘어선 사람, 가상현실을 현실로 착각하던 미망에서 벗어나 항상 지고한 아트만 안에 머무는 사람은 영원한 그 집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이곳은 해도 달도 불빛도 필요 없는 곳이다. 나의 영원한 거주처인 이 집에 도달한 사람은 다시는 고통의 세계로 돌아가지 않는다. 나의 조각이 무생명 안에 거하면서 개체적인 영혼이 된다. 나의 조각이 육체 속에 머무는 동안에는 나의 감각과 마음이 물질적인 속성의 속박을 받는다. 바람이 이곳에서 저곳으로 향기를 퍼뜨리는 것처럼 나는 이 육체에서 저 육체로 옷을 갈아입는다. 감각과 마음은 내가 육체에서 떠날 때 함께 가고 다시 다른 육체 안으로 들어올 때 함께 들어온다. 나는 이런 식으로 개체의 영혼이 되어 눈과 귀와 코와 혀와 피부를 통해서 그리고 여섯 번째 감각인 마음을 통해서 감각의 대상을 경험하며 즐긴다.
현상세계에 현혹된 사람들은 육체 속에 머물면서 구나의 활동과 감각의 대상을 즐기는 나를 감지하지 못한다. 또 내가 감각의 대상을 즐기다가 육체를 벗고 떠날 때 떠나는 나를 감지하지 못한다. 하지만 지혜의 눈이 열린 사람은 나를 본다. 요가의 길에서 정진하는 수행자는 자기 안에 머물고 있는 참나 아트만을 본다. 하지만 어리석고 게으른 사람은 발견하지 못한다. 이 세상을 밝게 비추는 해와 달과 모든 빛이 나에게서 비롯된 것이다. 나는 대지로 스며들어가 만물을 나고 자라게 한다. 나는 향기로운 생명의 물 소마가 되어 모든 식물에게 활기를 불어넣어 번성하게 한다. 나는 숨쉬는 모든 존재의 들숨과 날숨을 결합하여 생명을 주는 숨이 되고 음식을 소화시키는 위장 속의 불기운이 된다. 나는 모든 존재들의 가슴 속에 머물면서 그들에게 기억하는 힘과 추리하고 아는 능력을 준다. 모든 베다가 가르치고 있는 것이 오직 나이다. 내가 베다의 정수인 베단타의 저자이고 베다를 아는 자 또한 나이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존재가 있다. 하나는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생멸하는 존재들이고 다른 하나는 변하지 않는 불멸의 존재이다. 하지만 이 둘을 초월한 가장 높은 존재인 지고한 자아 아트만이 있다. 그가 온 우주에 충만하게 깃들어 있으며 그가 만물을 양육하고 지탱하는 영원한 주이다. 아르주나여, 나는 모든 경전이 지고한 신적인 정신으로 찬양하고 있는 생멸과 불멸을 초월한 존재이다. 미혹에서 벗어나 내가 지고한 신적인 정신임을 아는 사람은 존재 전체를 바쳐 나를 향한다. 아르주나여, 나는 그대에게 가장 깊은 진리를 전해주었다. 이 가르침을 깨닫는 사람은 밝은 지혜를 얻는다. 그러면 그는 자신의 모든 의무를 완수한 것이다.